<laughs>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책임질 가희 언니, 댄스의 여왕 가희 언니를 모셨습니다. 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희입니다. 네, 이렇게 러브에코님이랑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기뻐요. 러브에코님이랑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댄스 전도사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항상 건강한 다이어트 그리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강조를 하잖아요. 운동도 사실 저도 홈트레이닝 되게 많이 해봤는데 몇 번 하다가 힘들고 그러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댄스를 <laughs> 배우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아이랑 같이 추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운동도 되고, 그래서 언니에게 좀 도움을 얻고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좋은 댄스를 운동으로 할 수 있도록 가르쳐드리고 싶어서 언니를 모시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도 아이들 둘을 키우면서 유튜브 하기 쉽지 않죠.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제가 거주지를 옮기면서 거기에서 저의 삶이 너무 하루하루 예쁘고 감사한 거예요. 혼자만 찍어서 소장하는 게 너무 아까우고 또 그곳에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나누고 운동도 하고 자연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이런 것 때문에 이걸 다 담아서 유튜브를 해야겠다. 그러면 콘텐츠가 정말 많이 나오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제 한국에 지내면서 몇 개월 동안 아이들을 돌보고 운동도 못하고 식습관도 바뀌고 이러니까 몸이 제가 망가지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진짜 제가 살고자 댄스 피트니스를 <laughs> 만들었습니다. 요즘에 시기가 너무 어렵고 몸도 마음도 너무 어두운 것 같아요. 모든 분들이 좀 힘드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나도 힘든 걸 겪어서 이제 춤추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걸 제가 체험하다 보니까 해야겠다. 전도해야겠다. 함께 춤춰야겠다. 춤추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맞아요.
우리나라 국민들 춤 진짜 좋아해요. <laughs> 음악도 좋아하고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흥이 있죠, 흥이.
네, 그 흥, 그거를 집에서 충분히 운동으로 또 적합시켜서 함께하고 싶었어요.
언니 유튜브도 보면 정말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뭐 장 보는 것도 저 봤는데 유기농 식자재 같은 것들 구매하시는 것도 봤고, 또 아침에 방탄커피 드시는 거 이런 것도 봤는데 저보다도 훨씬 저는 말로만 하는데 직접 살고 계신 분, 애 둘 낳은 엄마의 몸이 이게 말이 되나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저도 애 둘 낳았는데. <laughs> 댄스 휘트니스 영상 올라와 있나요? 따라할 수 있는?
네, 최근에 한 에피소드 업로드 했습니다.
쉬워요? 할 수 있나요, 누구나?
첫 번째는 댄스 피트니스잖아요. 그래서 댄스에 조금 더 힘을 주었어요. 왜냐하면 운동하는 거 힘드니까. <laughs> 근데 또 댄스 피트니스 하면 뭔가 피트니스 쪽으로 많이들 생각하실 것 같아서 저는 춤을 추기 위한 기본기 동작으로, 그런데 운동이 되고 몸의 라인이 예뻐지고 근육이 좀 슬림해지는 동작들로 모아 모아 해서 운동을 만들어 봤어요.
그냥 춤만 따라해주면 라인이 언니처럼 예뻐질 수 있는 건가요?
어이가 없네, 이 새끼가.
<laughs> 너무 너무 <laughs> 다시 태어나야 돼.
열심히 하시는 걸로. <laughs> 열심히. 저는
춤 정말 춤알못이거든요. 춤 진짜 못 추거든요.
네.
제가 댄스 학원 온 이유도 너무 아저씨같이 춤을 춘다고 저희 딸이 엄마 아저씨 같아 이러는 거여서.
<laughs> 아저씨, 뭐 아줌마도 아니고 아저씨 뭐야?
<laughs> 그러니까 아저씨같이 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춤 가르쳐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조곤조곤 다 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춤을 한번 배워보러 갑시다.
갑시다. 가희의 댄스 챌린지! 저의 댄스 휘트니스 영상을 보시고 똑같이 따라해서 저희에게 영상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힘들어도 끝까지 신나게 화이팅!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쭉쭉 뻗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손을 잡고 발을 비벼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연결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셋, 넷.
응.
엉덩이를 오른쪽 먼저 해요? 아.
네. 이렇게, 이렇게. 트위스트 추듯이 음악이 나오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여기서도 포인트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쭉!
그냥 쭉.
여기까지.
아, 엉덩이 이렇게 빼는 거구나.
그렇죠. 몸이 이렇게 가면 안 돼요. 한번 음악에 맞춰볼까요, 이거?
이것까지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잘하고 있어요. 셋, 넷, 둘, 둘, 셋, 넷. 발이 반대로 갔네, 에코님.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같은 손, 같은 발은 금지.
이거 이렇게 해요? 아, 오케이.
<laughs> 응?
<laughs> 몸짓.
절대 평생 금지. <laughs> 도움이 안 돼, 일생에. 두 번 했죠? 그 다음에 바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돌리고 셋, 넷.
아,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맞죠? 그 다음에 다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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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냥 하나, 둘, 셋, 넷. 이거, 예, 그냥 밟아, 밟아.
골반을 또 틀어줘야 돼요?
밟으면서 그냥 뭐 올라가려고 하지 말고 <laughs> 그냥 밟아. 밟기만 해. 동작을 하더라도 그냥 팔만 하지 말고 약간 온 몸을 이용해주면 더 운동이 많이 돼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그 다음 넘어갈게요. 바로 한 번 더 가요. 셋, 넷. 둘, 둘, 셋. 같은 손 같은 발 안 된다고 했잖아. <laughs> 안 된다고 했어 내가. 오른쪽. 비벼. 자연스럽게 이렇게 흐름이 있어요. 춤을 출 때는 이게 왜 춤추는 사람들 보면 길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길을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서 보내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 그거를 뭔가를 하려고 하면 멈춰 막히는 것 같아요. 네, 자연스럽게 보내주시면 돼요. 네, 맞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laughs> 셋, 넷. 하나, 바로 이쪽을 밟아주세요. 왼발, 왼발 밟아. 그러면서 이렇게 가지 말고 뒤로 허리를 흑 지탱, 펴, 허리를 펴, 펴, 왼쪽 발이 펴, 왼쪽 다리 뒤로 팔꿈치.
아.
하나, 그렇지. 둘, 셋.
뼈는 형편없는 부품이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넘어갈 거예요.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순서는 다 외우셨죠?
네.
에코님, 이렇게 가면은 안 되잖아. 제가 그냥 돌리지 말고 몸을 다 이용하라 그랬잖아요. 약간 배를
이렇게.
중심이 앞에 있어요. 중심을 뒤로. 그냥 박자 타주시고요. 셋, 넷 하면 넷과 동시에 팔을 돌려서 꿍! 그냥 무술한다 생각하고 착 펴주세요.
망설임은 없다. 다스릴 줄 아는 힘이 진정한 힘이요. 비쿠!
발 안 나가고 그냥 몸만.
몸만. 뭐든지 홀드 되는 순간이 운동이 제일 많이 되는 순간이거든요. 팔 하나를 뻗더라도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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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멈추고 멈추고 찍고 찍고 홀드. 시작. 1, 2, 3, 4. 옳지. 잘한다, 잘한다. 시작. 1, 2, 3, 4. 하나, 둘, 셋, 넷. 1, 2, and 3, 4. 2, 2, 3, 4. 여기서 셋, 둘, 셋, 넷. 이거 왜 이거는 제 댄스 휘트니스 동작에 있는 웨이브 동작이에요. 근데 복근에 진짜 도움이 많이 돼. 따다다다다다다다.
호랑나비야 날아봐.
네, 이제 그 다음 동작. 나는 할 수 있다.
이거 운동 진짜 잘 된다.
그럼요.
아, 웬만한 홈트보다.
땀 너무 많이 나요. 우리 에코님. 이렇게 왔죠? 그럼 그대로 one, 머리를 하나, 둘, 어깨, 가슴 보내고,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떨어지면 돼요. 밀어줘. 뒤로 어깨를 보내면서 가슴을 열어주고 어깨를 뒤로 확 보내야 돼요. 그대로 보내. 그냥 흘려보내. 그대로 돌아가요. 멈추지 말고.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오. 1, 2, and 3, 4. 2, 2, and 3, 4. 에코님, 몸을 흘려 보내주세요. 여기서 가운데서 이렇게 하면은 도움이 안 돼. 운동도 안 돼. 3, 4, 맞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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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빵 쳐줘요. 어깨 올리지 말고 앞으로. 가슴을 앞으로. 옆에서 보면 앞으로. 좋아요.
하고 다시 돌아와야 되는 거지.
그냥 쿵 자연스럽게 보내요. 그 다음에 그냥 딴딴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마지막에 딴 따단 딴 딴 따는 프리스타일.
아, 쉽다. 어?
딴 따단 딴 딴 딴 따단 딴 딴 딴 따단 프리스타일.
아, 오, 오.
어떠셨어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어요.
재밌으세요?
운동 진짜 많이 돼요.
재밌는데 또 마지막에 많이 틀렸어.
<laughs>
<laughs> 멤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언니 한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했어요.
영상을 보내주시는 분들 10분을 추첨해서 저희가 참여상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 분 응용상, 한 분 열심상, 또 한 분은 인기상을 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즐겁게 춤춰주세요. 저희가 추첨한 그 13분 가운데 게스트 한 명, 저랑 직접 만나서 함께 춤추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열심히 해주세요. 저희 비디오 판독 열심히 하겠습니다.